미 의회의 초당적 그룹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홍콩의 기본 자유를 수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 중국 공산당이 홍콩 휘어잡기에 나서자 미국 의회에서 이에 맞서고 나온 겁니다. 중국의 허수아비 국회는 이번 주 홍콩 선거법 개혁을 위한 새로운 규칙에 투표할 예정입니다. 이를 통해 홍콩 행정장관을 선출하는 선거위원회에 300명의 구성원이 추가됩니다. 그들 대부분이 예상대로 친중공 인사일 경우 홍콩 야당이 집권하는 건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. 중국 당국자들은 새로운 규칙이 통과되면 중국 외국자들이 도시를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난 화요일 중국 정책을 감독하는 미 국회의원들은 중국 정부의 이 같은 조치를 맹비난했습니다. 그들은 공동 성명에서 이번 개정으로 홍콩인의 자율성, 기본적 자유 및 인권을 제약하는 중국 정부의 통제가 계속 강화될 것이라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. 그들은 중국 정부가 일국양제에 합의한 국제적 공약을 또다시 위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미 국회의원들은 홍콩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계속 목소리를 높일 것이며 바이든도 함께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. 미 국회의원들은 홍콩 시민을 지원할 새로운 방안을 행정부에 제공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으며 바이든 정부가 이 방안을 사용하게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.